안녕하세요. 블루라커룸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 여자 배구에서 충격적인 뉴스가 나왔는데요. 그 소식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현재 리그 이 위를 달리는 흥국생명 핑크스파이더스 권순찬 감독이 전격 경질됐습니다. 잘렸습니다. 단장도 함께 잘렸는데요. 구단 측이 내세운 이유는 구단이 가고자 하는 방향과 맞지 않는다라는 것인데요. 권순찬 감독 경질이 지금 많은 배구 팬들이 의아해하고 분노하는 부분은 흥국의 경우 감독이 이미 경질된 페퍼와 같은 그런 팀 상황이 아니란 거죠. 네, 흥국은 현재 시즌의 반환점을 둔 가운데 십사 승 사 패로 일 위 현대건설과 불과 승점 삼 점 차 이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지난 현대건설과의 맞대결에서 물론 현, 현대가 야스민이 빠졌지만 흥국생명이 현대건설을 잡아냈고요. 올 시즌 뭐 현대건설이 잘 나가지만 흥국도 충분히 후반기 역전을 노려보고 또 우승할 만한 절호의 기회를 잡은 상태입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이 위 팀 감독을 무슨 방향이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자른다. 여러분은 이해가 되시나요? 또 권순찬 감독이 흥국에서 올 시즌 첫 번째 시즌입니다. 첫 시즌에 이 위를 달리는 팀의 감독을 명확한 이유 없이 시즌 한창 중에 경질한다? 네, 쉽게 이해가 안 되죠. 그럼 구단 측은 도대체 왜 권순찬 감독을 경질한 것일까요? 첫 번째, 일단 흥국생명의 모기업 태광그룹인데요. 이 그룹 오너가 배구에 관심이 상당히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몇몇 뉴스로 나오는 부분은 오너 측에서 어린 선수들에게 많은 기회를 제공하면서 리빌딩 방향으로 팀을 이끌길 바랬는데 권순찬 감독이 성적을 위해 주전 변화 없이 노장들을 기용했다는 것인데요. 사실 이 부분은 쉽게 이해가 안 갑니다. 오너가 배구에 관심이 많다. 이것은 충분히 그럴 수 있고 또 좋은 부분인데요. 리빌딩을 원한다. 이건 좀 말이 안 되죠. 팀이 지금 이 위이고 일 위를 잡고 우승할 수 있는 기회인데 젊은 선수들을 기용하지 않았다고 경질한다? 네, 이거는 어, 앞뒤가 안 맞는 말 같고요. 그럼 추측해 볼 수 있는 게 오너 입장에서는 이 선수들을 쓰면 더 성적을 낼 수 있는데 그렇게 하지 않는다고 판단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즉 리빌딩의 핵, 리빌딩의 핵심이 아니라 오너와 감독이 원하는 선수가 각각 달랐다는 거죠. 어, 이렇게 보면 추론해 볼 수 있는 부분이 이제 권순찬 감독이 선호하는 뭐 김미연이나 김나희 같은 노장 대신에 오너 측에서는 정윤주나 박현주 같은 신인들로 더 성적을 낼 수 있다고 믿거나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을까 하는 게 블루라커룸의 추측입니다. 김연경이 지금 일 년 계약으로 흥국에 들어온 상태에서 네, 리빌딩은 말이 안 되죠. 아마 추측건대 선수 기용과 관련해 감독과 오너 측의 트러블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지속돼 왔던 것 같습니다. 그럼 과연 감독이 경질된 흥국생명 남은 시즌 어떻게 될까요?
분명 마이너스라고 생각이 되고요. 일단 뭐 새로운 감독을 데려온 것이 아니죠. 네, 이영수 수석코치 대행으로 가는 건데요. 흥국생명의 팀 내 분위기 완전 엉망진창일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이 사진 보이시나요? 네, 김연경 선수의 어떤 깊은 빡침을 네, 여기서도 느낄 수가 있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김연경 선수 과거를 한번 보죠. 지난 이천이십 이십일 시즌 김연경이 오랜 진짜 해외 생활을 접고 큰 기대와 또 포부를 가지고 국내 무대 복귀했는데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그때 결말이 어땠습니까? 네, 바로 이다영의 저격과 불화설로 얼마나 씁쓸하게 한국이 낳은 이 배구 여제가 국내에서 씁쓸하게 퇴장했습니까? 그러다 중국 갔다 다시 한국 팬들을 위해 복귀했는데 또다시 이런 모습을 겪는다? 이번, 지난번 일로 팀 내 분위기를 아무래도 최우선적으로 생각했을 김연경인데 구단 측이 나서서 선수 기용이 마음에 안 든다고 감독을 날리면 김연경 입장에서는 네, 진짜 미치고 환장할 노릇일 것 같습니다. 뭐 오늘 뉴스에서 어, 보이콧 얘기까지 나왔다고 하는데요. 이를 권순찬 감독이 만류했다고 합니다. 어, 김연경 선수뿐만이 아니죠. 다른 선수들 입장에서도 얼마나 황당하겠습니까? 오너 측이 찍은 선수들이 있다는 얘기인데 이러면 팀이 하나로 굴러갈 수 있을까요? 하나로 뭉쳐도 지금 현대한테 될까 말까 하는데, 네, 여러분들 그 형건 어제 그 아이비케이와이, 아이비케이와이 경기 보셨나요? 그 리베로 김연경 선수 정말 날아다니고, 어, 그 노장 황연주를, 어, 중심으로 해가지고 팀이 똘똘 뭉쳐가지고 용병 야스민이 없는 가운데서도 지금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현대에 도전할 수 있는 이 흥국생명, 근데 선수단의 분열을 구단 측이 만들어낸다? 참으로 어처구니 없는 감독 경질이라 아니할 수 없습니다. 과연 흥국생명의 남은 시즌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참고로 흥국생명 다음 경기는 바로 이번 주 목요일 일월 오일 지에스칼텍스전입니다. 정말 다른 의미로 꿀잼 매치가 될 것 같고요. 네, 여러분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